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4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3장 6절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범사는 갖가지 모든 일이라는 뜻입니다. 범에 해당하는 헬라어의 원래 뜻은 밟는 모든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잠언 3장 6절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는 말씀은 다시 말해 우리가 밟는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살피라는 뜻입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는 속담처럼 우리는 삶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마치 돌다리 위를 걷듯 자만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걸음에 담길 수 있도록 겸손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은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뜻을 먼저 주장하며 살고 있습니까? 이 시간 조용히 묵상하실 때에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건너는 것 당연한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돌다리가 있으면 그저 성큼성큼 금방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돌다리가 놓여 있다는 것은 그렇게 깊은 물은 아니라는 뜻이지요. 그러니 별로 염려하지 않고 성큼성큼 갑니다. 그런데 이 돌다리들이 말이지요, 가끔 삐긋할 때도 있고 위에 이끼가 끼어서 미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두드려보고 천천히 건너야 흔들거리는 돌다리 헛디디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구하는 것, 매사에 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쉽지 않아요. 귀찮습니다. 아, 이 정도는 내가 그냥 쉽게 할 수 있는데 같은 일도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는 것 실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 건 내가 하고 좀 어려운 일이나 하나님께 물어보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미끄러지는 거지요. 그러다가 흔들리는 돌을 밟는 거지요. 우리 인생이 그러다가 넘어지는 거지요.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겸손히 나아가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모든 일을 주님께 여쭤보며 주님의 뜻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넘어지지 않고 평안한 길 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의 걸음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찾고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